퇴근. 인천대공원 갔다가 여기들 논다. 다연님이 저한테 빛내림 봐야 된다고 해가지고 지금 보고 가고 있는데 진짜, 진짜 너무 예쁘네요. 와, 카메라 들고 출근하길 잘했네요. 혹시 몰라 들고 출근했는데, 와, 이것도 진짜 오늘 눈 진짜 너무 예쁘네요. 와, 와, 저 장면을 좀 더 잘 보이는 데서 찍고 싶은데 제가 지금 이제 인천대공원 그냥 걸어가고 있거든요. 버스들이 완전 막혀가지고 언덕을 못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걸어가고 있는데 빛내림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잠깐 멈춰가지고, 예, 이제 눈 쌓인 곳 이렇게 <laughs> 뚫고 들어가서 한번 찍어봤어요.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미쳤다. 예, 차들, 버스들 특히 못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예, 원래 버스 타고 <laughs> 집에 가는데, 예, 이거 못할 정도여서 원래 지금 일단 어쨌든 인천대공원 가봐야 되겠네요. 더 어두워지면 또 예쁘겠다. 이게 누구한테는 불행이 누구한테는 또 행복인 것 같아요. 되게 재밌게 타시네. 아, 또 헛도는 거 봐. 어차피 송내역까지 걸어가려면은 제가 봤을 때는 <laughs> 한 시간 반 정도 걸어가야 되니까 느긋하게 사진이나 찍고 그 다음 천천히 가야 되겠어요. 아, 이제 인천대공원 도착했어요. 다연님이 일로 오는 건지 아니면 안쪽으로 도는 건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이분이 멍청하게 버스를 타가지고 제가 퇴근하고 걸어오는 시간보다 늦게 도착하고 있어요. 실화야 이게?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 사람? 네, 파란불이에요. <laughs> 건너는 거 아닙니다.
뽀드득 뽀드득.
인천대공원 정문입니다. 눈이 이렇게 살포시 앉아 있습니다. 사람들의 발자국. 이 중에 주포토님 발자국도 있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눈 오는 날만 사진 찍으시는 작가님을 만났어요.
눈이 오지 않는 날은 나오지 않습니다.
또 여섯 시까지 눈 올 수 있어가지고 눈 내리면은 제가 앞으로 내릴 눈에 대비해서 제가 만들어야 될 걸 만들어 드릴게요.
네. 네.
뭘 만들어야 되는지 아세요?
눈사람이요.
정답. 자, 이제 오늘 눈 사진 찍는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다연님.
네.
그러니까 눈은 이게, 이게가 그 측광 방식이 평가 측광이잖아요.
네.
이게 평균적인 노출 기준으로 노출을 설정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찍을 때 일 스탑 정도 밝게 찍으셔야지 우리가 알고 있는 흰색 눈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일 스탑 밝게 한번 찍어볼래요? 일 스탑은 좀 너무 과하다 싶으면 한 삼분의 일 스탑? 다연님은 눈사람을 찍고 싶어서 눈사람 보자마자 뛰어가는 거 봐요. 와, 여긴 새하얗다 아닌가? 내가 지금 눈이 김이 서려서 그런가? 눈사람 <laughs> 귀여워. 누가 만든 거야 이거?
아, 오늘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뭐가 대박이에요?
빛내림이요.
<laughs> 아, 눈 말고?
<laughs> 아, 눈도 대박이고.
뒤질래요? 내가 출사하자 했는데 바로 그냥 디스하시네.
아니요.
지금 다리 뜨고 있어서 다연님이 다리랑 눈이랑 같이 찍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렌즈를 빌려드렸어요.
우와. 오.
왜 이래? <laughs> 오늘 백사톤 안 들고 와가지고 그냥 팔십오 밀리미터로도 만족하라고 빌려드려서, 아, 팔십오 밀리미터로 달 뜬 거랑 지금 요거랑 같이 찍고 계세요.
우와. 쩔어요, 쩔어요.
괜찮아요?
네.
몇 개 더 찍어요. 찍을 수 있을 때.
마지막으로 저희 들어올 때 한 네 분 정도가 만들고 있던 눈사람을 지금 찍고 있어요. 이분 눈사람이 약간 진심인 것 같은데 열심히 찍고 계세요.
아, 진짜 귀엽게 생겼네요.
음, 귀엽다. 자, 이걸로 이제 오늘 인천대공원 짤막하게 그 눈이 오는 날만 사진 찍는 작가님과 함께 그 짤막하게 사진을 찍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중간에 라면도 먹고 라면 사주셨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저한테 이십칠만 원을 내놓으래요.
네, 저 대인배여가지고.
대인배요?
어마어마한 대인배.
하고 있네.